안녕하세요. 양주부입니다. 더운 날씨에 고생들 많으시지요? 저는 더워서 입맛도 없고 해서요. 매운 어묵볶음밥을 만들어 봤습니다. 당근하고 청양고추, 어묵은 잘게 다져주세요. 저는 2명이 먹을 거고요. 남은 건 냉동 보관해서 데워 먹을 생각입니다. 요즘 날씨가 엄청 엄청 더워요. 이렇게 더운 날에는 뭐든 만들면 많이 해서 자꾸 냉동 보관을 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청양고추는 씨를 제거하고 다져주시고요. 매운맛을 엄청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은 씨를 같이 다져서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사각어묵은 제가 6장이 들어있더라고요. 남겨두면 뭐하겠어요. 그래서 어묵 6장은 다 다져서 넣었습니다. 그래도 많다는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항상 칼질하실 때 손 조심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요즘은 야채 다지기도 잘 나와서요. 그걸로 한꺼번에 다져주셔도 될 것 같아요. 달군 팬에 식용유 2큰술 둘러주시고요. 여기에다가 다진 마늘 1스푼 넣고 향이 올라올 때까지 좀 볶아주세요. 그리고 아까 썰어두었던 당근하고 그다음 청양고추, 어묵 이렇게 다 넣고 볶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강불에서 한 2분 정도 볶아줬어요. 불은 하시면서 조금씩 줄여나가시면 됩니다. 일단 강불에서 2분 정도 볶은 후에 굴소스 1스푼, 진간장 2큰술이에요. 조금 짠맛을 원하시는 분은 2큰술 반 정도 넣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볶아주시다가 중불로 좀 줄여주세요.
올리고당 1스푼 넣어주시고요. 후추도 원하시는 만큼 톡톡 넣어주세요. 중불에서 2분 정도 볶아주시다가 약불로 줄인 후에 통깨하고요. 참기름 1스푼 넣어주세요. 여기에 밥 2공기 넣고요. 약불에서 볶아주면 오늘 음식은 끝이 납니다. 이렇게 한번 볶아 드시면은요, 맛도 맛이지만 아주 매콤하면서 입맛을 좀 당기더라고요. 한번 해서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매울 것 같은데요. 그렇게 많이 맵지 않아요. 씨앗을 제거해서요. 씨를 넣게 되면 좀 매울 것 같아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요. 항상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